코레일 자회사 구조 지적하다가 잘못된 계약 관행 지적하는 대목이 있거든요. 아주 디테일한데.
지금 철도 표가 부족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차량을 못 투입하는 이유가 뭐예요?
철도 차량을 구입하는 것도 타당성 조사를 받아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차량 제작하는 경우도 한 사 년 정도 시간이 또 걸립니다.
발주를 했을 거 아니에요. 제작하고 있는데 다 제 시간에 납품되고 있어요.
네.
발주받은 그 선급금 가지고 딴 거 저 열심히 본사 짓고 있더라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런 현상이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금 발주 선급금을 칠십 퍼센트 준다는 게 사실이에요?
국가계약법상 선금은 칠십 퍼센트까지 줄 수 있도록 제작을 독려하기 위해서 선금을 보통 많이 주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줬더니 이 사람들이 돈 받아가지고 딴짓하다가 결국 부도내는 경우들, 그 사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면 결국은.
사기입니다.
계약을 해가지고 낙찰받아서 생산 물량을 쌓아놓는 모양이던데
예.
일 차하고 이 차 같은 경우는 한 사오십 량 정도가 지금 납기가 지연이 되고 있고, 예, 예.
이미 그 상태에서 또 낙찰을 받아.
이십, 예.
<laughs> 아니 그러면 이미 납기 지연을 하고 있는 업체한테 저가 낙찰할 기회를 또 줬단 말이에요? 감시 기구 역량이 전혀 작동하지 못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면 계약된 낙찰된 금액으로는 얼마쯤 돼요?
코레일 부사장입니다. 최초에 이십이 년도까지 사십 량이 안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십삼 년도에 들어오기로 돼 있는 게 이제 이백팔 량인데 이 중에서는 지금 한 삼십 량 정도 들어오고 나머지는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 이 차 계약분이 한 이백십팔 량이 지금 안 들어온 상태고, 네, 그렇습니다.
한 오천억 되네요?
그다음에 그 삼 차 계약은 백십육 량인데 이 부분까지 이제 이게 삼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 다 해서 한 구천억 정도 되는데, 예, 성금은 육십일 퍼센트를 지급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구천억 정도가 되는데
그
정부기관들이 사기당한 것 같습니다. 그 칠십 퍼센트씩 선거권 주는 규정을 바꾸세요. 그거 조기 집행인이 뭐니 해가지고 이런 사기치는 수단으로 이용되잖아요. 최저한을 정하든지 이렇게 하고 공공성 요소를 넣으면 되잖아요. 국내 자재를 써냐, 국내 기업들한테 협조를 받냐, 근로자 임금 보상이 어느 정도냐, 뭐 이런 거 공익적 요소들을 차라리 입찰 경쟁 요소로 좀 만들고 가격은 최저한을 정하든지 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철저하게 좀 조사해 보시고요. 필요하면 수사를 하든지.